이번 무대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는 라이브 밴드와 융복합한 무대라고 하는데 여러분 기대되시죠? 음날새 팀의 이야기 나라로 여러분을 초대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자,
마음씨 착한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우리도 아이가 하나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요.
너무 늦었네. 뭘 봐.
음악 단단단단단단단.
물을 마시면 젊어지는 신기한 샘물이었던 거지요.
우와, 내가 젊어졌어.
좋아요. 예.
어이구, 허리도 펴지고. 이야. 아이고.
잠깐만요. 여기서 내가 다시 태어난 거야 하다가
더 여운을 끌어?
딱 여기서 잘하면 잘할수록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다들 어, 열정적으로 잘 하셨다. 그래서 음, 승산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좋아요. 이거 이거. 지금 충분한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것 때문에 주문사항이 많아지지 않았나.
아, 나 너무 힘들어.
힘들죠? 좀 쉴게요. 좀 쉴게요. 십 분 쉴게요.
저기 여러분, 제가 커피 쏠게요.
어, 좋아요.
내가 쏠게, 내가.
우리 여유롭게 커피 마시면서 홍윤화 팀 보러 가자.
맞아, 맞아. 오늘 좋아요. 나레이션.
짠짠짠짠. 짠짠짠짠.
아, 대박. 아, 감사합니다.
카메라맨하고 우리 동, 우리 애기하고 작가님. 응. 우리 언니들은 늦겠다용.
박님 자고 있나? 박님 자고 있나? 네, 화이팅 한번, 화이팅 한번 갈까요? 화이팅 한번. 화이팅 한번. 자, 음날새 화이팅! Wow. Let's go, let's go.
우리 리허설 많이 해서 떨리진 않아요, 저는.
지금 우리 우승 후보입니다.
야, 우리 팀 따라올 팀 없지 않을까요?